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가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일곱 번째 영입이 될 수도 있는 제임스 매디슨 선수의 영입을 노리고 있지만, 제임스 매디슨 선수의 워낙에 높은 몸값으로 인해 현실적으로 영입이 쉽지만은 않을 것이라는 영국의 한 이적 전문가의 주장이 대두되었습니다. 일단 제임스 매디슨 선수는 천구백구십육 년생 잉글랜드 국적의 공격형 미드필더로서 코벤트리 시티, 노리치 시티, 에버딘 등 잉글랜드 삼 부 리그, 이 부 리그, 그리고 스코틀랜드 프리미어십까지 하부리그에서 꾸준히 경험을 쌓으면서 성장했고, 이천십팔 년 만 이십일 세의 젊은 나이로 프리미어리그 클럽인 레스터시티에 합류하게 되었는데요. 제임스 매디슨 선수는 평생을 하부리그에서만 뛰었던 선수였음에도 불구하고 레스터시티에 입단하자마자 바로 두각을 나타냈고, 현재까지 사 년 동안 통산 백육십구 경기 출전 사십오 골 삼십이 도움을 기록, 이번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에 자신의 커리어 하이를 찍어버리는 등 축구선수로서 인생 최대 황금기를 맞이했고, 나이도 이십오 세, 그야말로 절정에 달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 토트넘 핫스퍼로서는 현재 로드리고 벤탄쿠르, 피에르 에밀 호이베르, 이브 비수마, 올리버 스킵, 해리 윙크스 등 하나같이 기본적으로 수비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선수들만이 팀 스쿼드에 남아있을 뿐이고, 그렇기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는 중원에서 공격의 활로를 열어줄 수 있는 선수인 제임스 매디슨 선수의 영입을 노리고 있는 상황인데, 영국의 이적 전문가 딘 존스에 의하면 제임스 매디슨 선수는 토트넘 핫스퍼의 타겟이긴 하지만 그의 엄청난 몸값으로 인해 영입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올여름 제임스 매디슨과 계약할 수는 있겠지만 이적시장 내부자 딘 존스에 따르면 이 계약은 그들에게 엄청난 큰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고 한다. 안토니오 콘테 감독은 올여름 스퍼스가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복귀를 준비하면서 이미 여섯 번의 계약을 체결했다. 제임스 매디슨은 이전에 소위 말하는 빅식스 클럽들로부터 많은 이적 관심을 끌었지만 지난 십이 개월 동안에는 그 소음이 다소 잦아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러나 레스터시티가 잠재적으로 안도의 한숨을 쉬고 있을 때 안토니오 콘테 감독은 다시 한번 상황을 뒤흔든 것처럼 보인다. 토트넘 핫스퍼 아이티케이 폴 오키프는 칠월 초에 스퍼스가 올여름 주급 십일만 파운드를 받는 레스터시티의 에이스와 계약을 맺는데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스퍼스는 지난 시즌 브렌트포드에서 짧지만 인상적인 활약을 펼친 크리스찬 에릭센을 런던 북부 클럽으로 데려오려고 시도했지만 결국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크리스찬 에릭센의 영입 레이스에서 우승을 차지했다. 이적 전문가 딘 존스는 기브미 스포츠에 다음과 같이 말했다. 나는 토트넘 핫스퍼와 제임스 매디슨과 다시 접촉했다고 들었고 이 거래는 불가능하지는 않겠지만 많은 돈을 요할 것이다. 아마도 그들이 쓰고 싶어하는 돈보다 액수가 더 많을 것이다. 하지만 결코 문은 닫혀있지 않을지도 모른다. 궁극적으로 그것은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다음 시즌에 그의 팀이 플레이하는 것을 어떻게 보는지와 제임스 매디슨이 이에 적합할지에 따라 달려있다. 지난 시즌 이십오 세의 이 선수는 모든 대회에서 십팔 골 십이 어시스트를 기록했는데 이는 레스터시티가 얼마나 많은 승리를 거두었는지를 고려하면 굉장히 인상적인 기록이다. 그가 안토니오 콘테 감독의 야망으로 보이는 토트넘 핫스퍼의 중원에 스파크를 더할 사람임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지난 시즌 해리 케인이 손흥민과 데얀 쿨루셉스키의 플레이를 오더하기 위해 다시 한번 깊게 내려가서 플레이하는 모습을 종종 봤었는데 제임스 메디슨의 존재는 잉글랜드 캡틴이 경기장의 엔드라인에 남아있도록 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그리고 콘테 감독도 기꺼이 변화해야 할 것이다. 그에게 사랑받는 삼사삼 시스템은 데얀 쿨루셉스키와 히샬리송이 제임스 메디슨을 위해 자리를 비우거나 피에르 에밀 호이베르, 로드리고 벤탄쿠르 중 한 명이 벤치에 앉을 수도 있음을 의미한다. 지난 여름 레스터시티는 아스날이 접근했을 때 제임스 메디슨의 몸값으로 육천만 파운드, 한화 약 구백사십억 원을 요구했었고 그 비용은 현재 약간 다를 수 있겠지만 아직 계약이 이 년 남은 만큼 크게 급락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면서 토트넘 핫스퍼의 제임스 메디슨 선수의 영입이 메디슨 선수의 엄청난 몸값으로 인해 쉽지 않을 것이며 이미 아스날의 제의가 도착했을 때 구백사십억 원의 이적료를 요구했었고 토트넘 핫스퍼가 지금 이적 제의를 한다고 해도 비슷한 수준의 몸값을 요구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확실히 기사에서 언급한 대로 토트넘 핫스퍼는 현재 해리케인 선수가 상당히 내려와서 팀 공격의 활로를 열어주는 역할을 어느 정도 담당하고 있고 이를 손흥민이라는 침투와 마무리에 능한 공격수가 팀의 해결사 역할을 해내면서 케인의 드롭을 어느 정도 커버칠 수 있게 되긴 했지만 그래도 결국에는 해리케인 선수는 공격수이고 좀 더 공격에 치중할 수 있게 해주는 영입이 토트넘에게는 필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과연 토트넘 핫스퍼가 제임스 메디슨 선수를 영입할 수 있을지 새로운 소식이 나온다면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